리그 오브 레전드 챌린저, 배틀그라운드 스커드 일 위, 오버워치 경쟁전 십삼 시즌, 십팔 시즌 일 위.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샌프란시스코 쇼크 소속의 바이올렛 선수입니다.
Calling out Mayday.
요즘 바이올렛 선수가 다루는 바티스트가 심상치 않습니다. 바티스트로 거의 매판마다 피오티지를 받고 궁을 빠르게 돌려서 한타 때 두세 명 잘라버리는 플레이를 보고 있으면 어쩌면 루시우 모이라보다 투방벽에 잘 어울리는 힐러는 바티스트가 아닌가 하는 진지한 생각이 들 정도로 저보다 바티스트를 잘 다룹니다. 바이올렛 선수는 동네 형이 알려준 카트라이더로 게임을 처음 접했고 초등학교 때 서든어택을 주로 했다고 합니다. 동네에서는 제일 잘했던 편이었고 이외에도 리그 오브 레전드, 배틀그라운드를 했는데 롤 같은 경우 첫 패치가 브론즈 오였지만 한 시즌에 천판 이상 할 정도로 미친듯이 하다 보니 챌린저를 기록해서 이때부터 롤 프로게이머를 목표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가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나왔는데 되게 재밌다, 같이 하러 가자 고 해서 어쩔 수 없이 피씨방에 가서 오버워치를 했는데 예전에 했던 서든어택의 총게임 느낌과 롤 스킬 활용의 두 가지가 합쳐진 느낌을 받아서 너무 재밌었다고 합니다. 이때는 빠른 대전밖에 없었는데 빠른 대전을 학교 끝나면 피씨방 가서 밤 열 시까지 하고 주말에는 풀로 하고 비 오면 하고 눈 오면 하고 기분 안 좋으면 하고 기분 좋으면 하고 눈 맞아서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롤도 병행해가며 했지만 오버워치 경쟁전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롤을 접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 시즌에 사천오백오십삼 점이라는 높은 점수도 찍고 오버워치 프로지향팀에 들어가려고 했으나 대부분의 팀에서는 합숙을 원하는 팀들이 많았고 다니고 있던 학교 때문에 팀을 들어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또 부모님의 반대가 심해서 학교를 안 갈 거면 애인가처럼 집을 나가! 라고 하셔서 부모님과 매일같이 싸웠고 집을 나와 밖에서 잔 적도 많다고 합니다. 그때가 겨울이었는데도 피씨방 앞에 빌라 옥상에서 피씨방을 들어갈 수 있는 아침 아홉 시까지 벌벌 떨면서 잤다고 합니다. 바이올렛은 계속해서 학교를 자퇴하고 싶다는 의사를 보였고 아버지가 아들이 하고 싶은 걸 하게 해주자 고 어머니를 설득해 자퇴에 성공한 바이올렛은 팀에 들어가 합숙을 시작하며 본격적으로 프로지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주변 시선이나 이미지가 상당히 좋지 않았고 나는 잘하는데 왜 내가 저기에 없지? 왜 우리 팀은 못 올라가지? 라는 열등감에 사로잡혀 팀을 나오게 되었고 스스로 오버워치를 멀리하게 됩니다. 그때 마침 배그가 출시해 배그를 접했고 스커드 일 위를 찍으니까 좋은 팀에서 제의도 왔었지만 나이가 되지 않아서 선수로 활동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다시 오버워치로 돌아와 오투팀에서 실력을 키웠고 샌프란시스코 쇼크 테스트를 보던 사람들과 스크림을 하던 도중 크러스티 코치의 눈에 들어와 샌프란시스코 쇼크에 입단하였고 오버워치 리그 스테이지 일 종료 후 집계된 리그 젠야타 스탯에서 힐량 및 딜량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기록하며 세계 최고의 젠야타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투투투 고정 후에도 아나와 모이라로 활약했고 grand final 경기에서 밴쿠버 상대로 사 대 영으로 완승하며 오버워치 리그 시즌 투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게 됩니다. 바이올렛 선수가 샌프란시스코 쇼크전에 활동한 팀은 세븐 게이밍, 오투 아디언트이고 제일 자신 있는 영웅은 젠야타였는데 현재는 바티스트가 가장 자신 있고 서브 healer 아나, 모이라를 다룹니다. 모든 시즌 통틀어 최고점은 사천칠백사십이 점이고 바이올렛으로 닉네임을 짓게 된 이유는 롤을 했을 때부터 사용한 닉네임인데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라고 합니다. 만약 오버워치 프로게이머를 하지 않았다면 어릴 적 축구선수가 꿈이었다고 합니다. 마우스는 로지텍 G 사공삼, G pro 유선 두 개를 사용하고 키보드도 로지텍 G pro를 사용합니다. 나머지 장비와 감도는 동영상 설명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켠김의 왕까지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보라색 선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재미있게 보신 분들
Now you know how it feels to be alone when lights go out.
어, 저 정면에 혼자 잡을 수 있냐 그거? 저 앞 정면 일 정면 일해줘. 또 정면 일해줘.
Don't call me up at three A M and say you're sorry now. I guess you wanted a new life, new memories and new times.
모이라 어딨어? 모이라 어딨어? 일 컷, 일 컷.
Please don't tell me otherwise. Don't lie, don't lie. I guess you wanted new friends, but if you call me up again, I'll tell you what's on my mind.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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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리퍼 탑 리퍼 탑. 빼요.
I'll tell you what's on my mind.
리퍼 탑 가운데. 야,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아 뭐야, 죽었어. How it feels to be alone when lights go out. Don't make me feel like I'm the one who made this fall apart. And don't you wake me up at four A M to say it all again.
I got rid.
I guess you wanted a new life, new memories and new times. Please don't tell me otherwise. Don't lie, don't lie.
I guess you want a new friend, but if you call me up again, I'll tell you what's on my mind. I'll tell you what's on my mind.
네, 모이라 필이야.
Now you know how it feels to be alone when lights go out.